부산 진성에서 전투가 치러진 다음 날 사월 십오일, 조총으로 무장한 왜군은 동래읍성에 이르렀다. 이미 부산 진성을 함락시킨 왜군은 기세등등했고 순식간에 동래성을 포위하고 공격했다. 때문에 동래읍성은 부산 진성보다 더 빠른 시간인 반나절 만에 함락되고 마는데 전투 시간은 짧았지만 희생된 사람들의 수는 엄청났다. 좌수영성은 부산 수영동 일대에 세워진 성이다. 임진왜란 당시 해상방어를 담당했던 수사의 진영이 있었던 곳인데 현존하는 좌수영은 임진왜란 때 폐허가 된 이후 천육백오십이 년에 이곳으로 옮겨 다시 쌓은 것이라고 전해진다. 천오백구십이 년 구월 일일 아침 이순신 장군과 군사들은 몰운대 서쪽과 다대포 앞바다로 진출하여 그곳에서 만난 왜적의 선박을 차례로 격파한다. 그리고 부산포 앞바다에 사백칠십여 척의 적선이 있는 것을 확인하는데 이순신 장군과 녹도만호 정운, 군관 이일랑 등은 왜적을 향해 함께 돌격하기로 한다. 이순신 장군은 먼저 선봉선을 불태운 후 연이어 산과 바다에서 총공격을 하는데 이날 조선의 수군은 적선 백여 척을 부수고 불태웠다. 임진왜란의 시작이자 왜적의 마지막 철군지였던 부산. 부산은 부산진성과 동래읍성, 다대진성에서 최초의 격전과 패배를 겪기도 했고 이순신 장군이 이끈 부산포 해전으로 다시 남해안을 장악하고 조선 수군의 기세를 살리기도 했는데 그래서 부산은 임진왜란의 시작과 끝을 겪으며 그 흔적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임진왜란이 남긴 흔적을 찾는 것은 우리 선인들의 가슴 아픈 시간을 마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 속에서 분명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라를 먼저 생각했던 장군들과 함께 힘을 모은 백성들인데요. 임진왜란 사백이십 주년, 부산에 남겨진 임진왜란의 흔적을 찾아 선인들의 호국정신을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요?